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성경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계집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저희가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계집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저희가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오늘 본문을 보면 사형당하기 바로 전날 밤에 권능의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극적으로 구출된 베드로는 바로 그 길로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베드로가 마리아의 집으로 가서 급한 마음으로 대문을 두드리니 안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주기 위하여 나온 사람은 로데라는 어린 종이었습니다. 로데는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리는 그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베드로 사도라는 것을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너무 놀랍고 기쁜 나머지 문을 열어주는 것도 잊고 집 안으로 들어가서 베드로가 지금 대문 밖에 와 있다고 감격에 겨워 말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반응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전부 그 아이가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밤새도록 베드로가 풀려나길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들은 베드로가 석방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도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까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당연히 그들은 지금까지 베드로의 석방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믿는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면 로데라는 계집종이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서 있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기뻐하며 뛰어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베드로를 환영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석방되길 기도하고 있던 베드로가 옥에서 나와서 지금 대문 밖에 와 있다고 말을 하는데도 전혀 믿지도 않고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로데를 미친 사람 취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비록 그때까지 열심히 베드로의 석방을 위하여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그렇게 빨리 응답해 주시리라 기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어서 베드로를 빨리 옥에서 나오게 하신 것입니까? 다시 현 상황을 돌아볼 때 왜 하나님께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여자아이인 더더욱 계집종에 불과한 이 아이의 이름을 굳이 밝히면서 로데라고 기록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 기도 모임에 나온 당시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그들의 누구의 이름도 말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 모임에 참석했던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관심을 끈 가장 중요한 믿음의 사람은 바로 보잘것없고 어린 이 로데라는 계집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메시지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분류의 사람입니까? 이름만 유명한 예루살렘의 장로, 집사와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지만 하나님을 움직이고 상황을 변화시킬 믿음을 가진 로데와 같은 믿음의 사람입니까? 깊이 묵상하시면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여 초대교회 당시 위대한 믿음의 응답의 역사를 썼던 어린 로데와 같이 하나님이 이름을 기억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